안녕하세요. 육십 세부터 칠십 세까지 공부하며 사랑해요. 육칠공사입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십아홉 살에 소방전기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된 합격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전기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공부를 쭉 해오고 있던 중에 전기통신 소방 설계 감리회사를 다니고 있는 제 친구가 소방전기기사 자격증을 따라고 하면서 소방기사가 힘들 것 같으면은 소방전기 산업기사라도 준비를 해보라고 하였습니다. 전기기사 시험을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소방기사보다는 소방전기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기로 마음을 먹고 기존에 해오던 전기기사 공부와 소방 공부를 병행해서 공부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친구가 소방전기산업기사는 전기기사에 비하면은 문제가 어렵지는 않다고 하여서 조금은 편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일 차 필기는 공하성 교수님이 집필한 성한단 출판사의 칠 개년 과년도 필기 기출 문제집을 사서 전기기사 시험 준비와 중첩을 피하기 위해서 이해독을 목표로 해서 공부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해독을 하는 과정 중에 기출 문제들을 휴대폰으로 제 목소리를 녹음하여 회사 출퇴근 시에 항상 듣기를 하였습니다. 기존에 해오던 전기 공부량이 있어서인지 일 차 필기시험 네 과목 중에서 전기 관련 두 과목, 소방전기 일반하고 소방전기시설의 구조 및 원리는 별 공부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다만 소방원론하고 소방관계 법규는 그래도 또 새롭게 시작하는 공부라서 조금은 신경을 써서 공부 시간도 그렇고 암기하는 부분도 그렇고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하였습니다. 일 차 시험은 컴퓨터로 시험을 치는 씨비티 방식이라서 시험 당일날 컴퓨터로 시험 문제를 풀고 답안을 전송하면은 바로 합격 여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시험 당일날 컴퓨터로 시험 문제를 풀고 답안을 전송하면 바로 합격 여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시험 당일날 문제를 다 풀고 답안을 전송을 하였는데 모니터에 합격이라고 뜨길래 합격했구나 하고 며칠을 쉬고 실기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네이버와 유튜브를 검색을 하다 보니까 그 에이비씨 소방의 마건국 교수님의 유튜브 강의를 접하고 실기책을 주문을 해서 강의를 듣기 시작합니다. 영상 강의를 들으면서 실기 문제를 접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제가 전기기능사 자격증 이 차 실기 시험을 했을 때의 그 시험 준비 기억들하고 또 제가 오래전에 잠시 백수 생활을 할 때 소방 전문 공사업을 하던 친구를 도와도 줄 겸 해서 따라다니면서 배웠던 소방 수신기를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감지기를 설치해왔던 그 기억들이 있어서인지 문제가 그다지 어렵게 느껴지지를 않았었습니다. 소방기사 시험 준비를 위한 공부는 그다지 어려움은 없었습니다만은 어머님의 병환으로 인해서 정신적인 부분이 조금 저에게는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실기시험을 하루 앞둔 전날 어머니께서 돌아가시면서 맞상주인 저로서는 시험을 포기를 해야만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험 일자를 알게 된 동생들하고 아내의 독려로 그날 오후에 잠깐 상복을 벗고 시간을 내어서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소방전기산업기사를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소방전기산업기사 자격증은 아마 어머니가 저승에 가시기 전에 저에게 준 마지막 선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늦은 나이에 시작한 소방 공부였지만은 오십 대 초반부터 꾸준하게 공부를 해온 공인중개사와 주택관리사, 그리고 전기기능사, 태양광기능사, 전기기사, 태양광기사를 준비해오던 공부 습관이 소방전기산업기사를 합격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이 합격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소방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특히 중년의 나이에 자격증 시험에 도전하시는 구독자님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참고로 소방전기산업기사를 취득하고 한국소방안전원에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자격증을 신청을 하니까 확인 후에 바로 발행을 해 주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십 대 초보 유튜버에게 더 좋은 영상 만들기를 기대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